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 앤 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학생이 y는 이렇게 x의 n승인데, x의 n승이 왜 미분하면, 미분하면, 미분, 미분하면 왜 y는 n, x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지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생겨요. 이거를 외우기 싫다, 증명해봐 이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거 하나만 답변해도 전반적으로 미분에 대한 개념의 이해가 잡혀있느냐 없느냐를 알 수가 있고, 실제적으로 이걸 차분하게 하나씩 전부 다 다 해주는 사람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아, 감을 잡기가 쉽지 않죠. 일단은 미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음, 그러면 어, 이렇게 미분에 대해서 설명하면 점이 모이면 선이 되는 거거든요. 선이 모이면 면이 되는 겁니다. 면이 모이면 입체가 되는 거예요. 그럼 모인다는 것은 연속이라는 뜻인데, 연속으로 되어 있는 것. 이 입체로 되어 있는 이런 입체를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탁탁탁. 근데 이게 이제 두껍잖아요. 근데 이제 아주 얇게 자른다고 쳐봐요. 레이저로. 그럼 이렇게 요렇게 동그란 면이 생깁니다. 이게 무라면. 이걸 또 자릅니다. 이렇게 얇게. 그러면 이거 두꺼워 보이지만 이걸 레이저로 자르면 이렇게 선들이 보입니다. 또 선을 자르면 이렇게 점으로 되죠. 그래서 요 점을 연속으로 계산하는 거, 선을 연속으로 계산하는 거, 면을 연속으로 계산하는 거는 적분이라고 합니다. 누적해서. 거꾸로 이렇게 입체된 거를 구간 구간을 잘라서, 이걸 구분구적이라고 하는데, 구간을 잘라서 더 하는 것을 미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차수가 이렇게 내려가면 미분이 돼요. 올라가면 적분이 되고. 그래서 선은 센티미터 일 승이라고 쓰잖아요. 그래서 일 차원이고, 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인 센티미터의 제곱이니까 이 차원이고, 입체는 센티미터의 삼 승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가로 세로 높이니까 x의 삼 승을 미분하면 x의 이 승이 되고, x의 이 승을 미분하면 x의 일 승이 되고, 이렇게 x의 일 승을 미분하면 x의 영 승이 됩니다. 결국은 자, 미분은 그래서 뭐 제오원소라는 영화 보면 사람을 레이저로 프린트해갖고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버리는데, 징징징징 그게 점을 드드드 쏴가지고 쭉쭉쭉쭉 정보를 보냅니다. 양자 컴퓨터에서. 그러면 그거를 선을 면을 만들고 면이 주르륵 붙어가지고 쫙 결합돼갖고 입체가 됩니다. 생명체가. 뭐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설명을 해도 되지만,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일단 일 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삼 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사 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생각해 봅시다. 그럼 미분했을 때 미분을 하게 되면 이 미분을 다른 말로 순간 기울기라고 해요. 순간적인 기울기. 그럼 그 순간 기울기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순간순간의 기울기, 점들의 기울기, 순간순간의 기울기가 이렇게 A, A, 에이 투 이렇게 쭈르륵 있어요. 또 요것의 규칙성, 이 기울기들이, 그럼 이거는 숫자로 나오거든요. 상수로. 숫자로 나오면 요거를 x로 해서, 요거를 x로 해서, 요거를 x로 해서 이거의 규칙성을 또 잡으면, 잡으면 함수가 나옵니다. 이거를 이계도 함수라고, 함수라고, 도함수라고 합니다. 도함수. 이 상수의 정도, 정도를 함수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순간 기울기의 정도를, 순간 기울기의 정도를 함수로 만드는 게 이 미분한 함수입니다. nx n 마이너스 일이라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는, 자, 기울기가 어떻게 될까요? 기울기가 점점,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갑니다. 양수인데 이걸 기울기가 보면 이게 일 차 함수죠? 기울기가 일정하죠? 이게 기울기가 이라면 이것도 이, 이것도 이, 이것도 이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기울기는 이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 함수 이렇게 되는 거를 이런 상수함수 됩니다. 근데 이 더 전에 함수인데 이런 함수는요, 이걸 상수함수라고 그러는데 이런 함수요. 기울기가 뭘까요? 영입니다. 영. 이건 기울기가 영. 없어요. 변화가 없다고, 기울기 변화가. 그러니까 이렇게 상수함수는 이렇게 기울기가 영으로 나옵니다. 상수함수는 이렇게 기울기 변화가 없다고요. 기울기 변화만 보시면 이건 기울기 변화가 항상 양수예요. 거꾸로 이렇게 감수함수를 보면, 감수함수를 보면 기울기 변화가 항상 음수예요. 음수. 이거는 항상 양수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는 기울기가 규칙적으로 항상 몇씩 음수, 마이너스 씨. 요거는 항상 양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y는 요거는 ax 플러스 b일 때 기울기가 몇씩 변해요? 항상. 그럼 요 a만큼만 변합니다. 그래서 x의 일 승에서 요거는 뭐가 돼요? 그냥 a만 다른 거예요. a 플러스 a.
음,
요거는 y는 에이엑스인데 이게 마이너스잖아요. a가. 아, ax 플러스 b인데 이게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면 요 기울기만 항상 되는 겁니다. 이 마이너스 a. 여기 a.
그런 것처럼 아, 기울기만 보자는 거예요. 기울기 순수하게. 뭐라고요? 순간 기울기, 기울기의 변화만 보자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일 차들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건 상수함수가 됩니다. 그러면 x의 일 승은 a만 되잖아요. x의 영 승이 되니까 일이 줄어들었어요. 아, 영 승이 되니까. 자, 이건 이 차 함수잖아요. 이 차 함수. 그러면 이렇게 반절을 잘랐을 때, 반절을 잘랐을 때, 요거는 무조건 기울기가 마이너스입니다. 기울기의 정도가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기의 정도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 x일 때의 정도, 아, 그 x일 때의 y값, y값이 뭐라고요? 그 정도일 때의 c값이 마이너스라고요. 요 왼쪽은. 요 오른쪽, 이쪽은 다 마이너스고 이쪽은 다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요 꼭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꼭지점을 중심해서 이 기울기의 정도가, 요거는 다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다 플러스입니다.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coughs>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요. 그럼 이거는 y는 x의 이 승이 되는데, 요거는 기울기 자체가 x의 일 승이 됩니다. Y는 x의 ax, ax 일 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는, 여기는 전부 다 기울기가 마이너스고, 요쪽은 아무리 생각해도 전부 다 플러스인데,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요렇게 되면 요 부분을 확장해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기울기가 이렇게 이렇게 오는데 점점 점점 뭐에 가까워져요? 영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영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기울기 정도가. 그러다가 영에서 가깝다가 점점 점점 멀어져요. 점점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승은 일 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거꾸로 뒤집힌 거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뒤집힌 거는 그러면 거꾸로 이렇게 주면 됩니다. 여기는 플러스예요. 여기는 진전이니까 요 꼭지점을 중심으로. 요 오른쪽은 뭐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부분에 있는 겁니다.
음. 결국 이차 함수에도 기울기가 있기는 하군요.
이차 함수. 그래서 제가 제 수학 공식 중학교 거 보라고 했는데 안 보셔가지고 그 질문하시는 건데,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일 때 a를 기울기라고 합니다.
음.
이차 함수에. 자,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되었으면 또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느 거를 기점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보시면 요 꼭지점을 기점으로 여기는 올라가니까 뭐라고요? 증가하죠. 무조건 증가세입니다. 기울기가 플러스고, 요쪽은 감소세입니다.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기는 증가세니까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이 차 함수를 이렇게 또 내려가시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그려두면 여기는 플러스입니다. 기울기 자체의 정도가 플러스입니다. 여기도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플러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있는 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차 함수처럼 요거는 y는 x의 삼 승이 되고 요거는 y, x는 이 승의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 꼭지점과 여기는 어디냐, 여기 이렇게 치면 잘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여기는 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여기입니다. 여기도 영에 가깝습니다. 기울기가. 그래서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가운데가 제일 기울기가 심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로 감소세가 제일 심하고, 그래서 여기랑 관련된 겁니다. 이렇게. 요거는 여기랑 관련되고, 여기는 여기랑 관련되고, 이렇게 끝에. 됐나요? 그런 상황에서 이 기울기가 제일 마이너스로 심하게 감소하는데 점점 점점 여기로 갈수록 영에 가깝게 기울기가 됩니다. 기울기 정도수가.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이 차 함수로 이렇게 미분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되지 않고 기울기, 삼 차 함수의 기울기가 음수인 경우를 생각을 한다면, 자, 이거는 감소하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으니까 밑에고, 요것도 감소하고 있으니까 요 오른쪽은 요 밑에고, 요 위에는 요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삼 차 함수가 이 차 함수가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다시 사 차 함수를 봅시다. 이렇게 사 차 함수를 보면, 자, 결국은 아, 이것이 기울기가 기울기가 변화하는 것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만 구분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이 극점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극점 플러스, 이렇게 극점을 찍어놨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요거는 계속 감소하고 있으니까 밑에겠죠. 요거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위에겠죠. 다시 감소하고 있으니까, 감소하고 있으니까 밑에겠죠. 또 증가하고 있으니까 위에겠죠. 이렇게 치면 이렇게 사 차 함수, x의 사 승의 그래프는 x의 삼 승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자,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이 지수가 원래 함수보다 한 개가 줄어든다는 건 명백해 보여요.
음.
그런데, 그런데 왜 여기에다가 n을 곱해줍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 x의 n승 음, 했을 때 이 기울기를, 기울기를 이렇게 증가 감소로 했는데, 이 기울기의 정도를 계산을 할 때 식으로밖에, 이게 그림으로는 이렇게 설명이 되거든요.
근데 식으로밖에 이 정도의 차이가 이게 x의 사 승이고 이거 x의 삼 승입니까? 하고 했을 때 수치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계산을 해보면 이게 x가 n이 앞으로 나간 만큼 그만큼의 차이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거 마찬가지죠. 자, y는 에이엑스일 때 이게 왜 a입니까? 그러면 x의 일 승이니까 x의 영 승 해야죠. 그러면 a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럼 일 곱하기 a 이렇게 되는데 x의 이 승, 그러면 이게 x의 일 승, y는 x와 똑같냐? 아니, 이엑스로 하면 같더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숫자로 할 때는 숫자를 보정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안 되니까 식으로 변했을 때 식으로 증명하는 게 개념원리나 이런 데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요 그림상으로만 봤을 때는 이렇게 y의 x의 n승, y의 x의 n 마이너스 일 승 이 이렇게 지수가 하나 떨어지는 거는 명백하게 다 그림으로 확인할 수 됐는데 요 n이 여기에 가는 것은 그림상으로 더 정교하게 y는 x의 n승, 아니 a 이의 n승 뭐 여러 가지를 써가지고 굉장히 많은 걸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식으로 증명하고 공부하는 게 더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게 어디에서 많이 나오냐면 과학에서 속력을 미분하거나 거리를 미분하거나 했을 때 많이 쓰이고, 특히 이게 뭐라고요? 미분, 미분 전체 전반을 배우면서 이 미분이라는 것은 순간기울기고 이 순간기울기는 그 점점 상수의 정도니까 요게 뭐라고? 요게 y값이 돼서 요 y값 뭐라고요?
Y값 도함수.
도함수라고. 어, 이게 y값이 돼서 y값이 되니까 이 y값이 되는 요 규칙성, 규칙성을 식으로 찾아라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일 차 함수는 이렇게 상수함수가 되고 이 차 함수는 일 차 함수, 삼 차 함수는 이 차 함수, 그리고 사 차 함수는 삼 차 함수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됐습니다.
네, 둔산동 동아샘입니다.